안녕하십니까, 김성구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불교인가 그리고 무엇이 불교가 아닌가라는 시리즈 강의의 제4부 가운데 세 번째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이 강의 제4부는 대한불교진흥원의 재정적 지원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지원에 감사드리면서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강의 제목은 힌두교 윤회입니다. 힌두교 윤회와 업사상을 살펴보는 것은 불교의 무아 윤회와 업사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일입니다. 윤회라고 하면 힌두교의 사상이라고 생각할 만큼 힌두교 윤회는 잘 알려져 있어서 별다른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지만, 힌두교 윤회는 그리스와 중근동 지역의 종교에서 말한 윤회와 한 가지 점에서 구별이 됩니다. 또한 불교 윤회 사상과도 구별됩니다. 불교와 힌두교를 포함하여 인도에서 발생한 종교나 사상에는 업의 개념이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그리스나 중근동 지방의 윤회 사상에는 업의 개념은 없습니다. 그리스나 중근동 지역의 종교에도 상벌의 개념이 있어서 죽은 자가 전생에 저지른 선악의 행위에 따라 다음 생에 좋은 곳에 태어나거나 나쁜 곳에 태어나지만 업의 개념은 없습니다. 업은 행위를 뜻하는 말로서 인과 연쇄관계에 놓이는 것이며 단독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현재의 행위는 그 이전의 행위의 결과로 생기는 것이며 그것은 또 미래 행위에 대한 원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 업의 잠재적 가능성에 대한 해석에서 불교와 힌두교 사이에는 또 큰 차이가 있습니다. 힌두교에서는 과거에 지은 업은 숙명론으로 해석하지만 불교에서는 업의 영향을 바꿀 수 있다고 봅니다. 윤회의 개념에도 불교와 힌두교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힌두교 윤회는 사람이 옷을 갈아입듯이 불변의 자아인 아트만이 육체를 바꾸어가면서 죽고 다시 태어나는 일을 반복하는 것을 뜻합니다. 즉 영혼의 윤회를 뜻합니다. 반면에 불교는 무아를 말합니다. 무아라는 말은 아나트만으로서 아트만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트만과 같은 불변의 자아를 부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양의 불교가 전해진 후부터 지금까지 무아나 윤회의 주체가 없는데 누가 윤회를 한다는 말인가 하고 묻는 학자들이 적지 않게 있는데, 제가 이건 머리말 강의에서 이미 강의했습니다만은 제6부에서 이 문제를 보다 자세히 다룰 것입니다. 참고로 말하자면 현재 뇌신경과학에서도 무아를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밀린다 팡하의 설명을 음미해보죠. 불교 윤회가 뭔지. 다음 생에 생겨나는 것은 다만 인연으로 맺어진 현상일 뿐, 전생으로부터 옮겨온 것이 아니지만 또한 전생의 원인이 없이는 생겨날 수 없네. 알아들을 것 같으면서도 좀 해석을 해봐야 될 그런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과로 엮인 사건 흐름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아트만 같은 것이 있어가지고 그것이 그대로 옮겨온 것이 아니라 처음에 전생에 있었던 어떤 것이 사라지면서 그것이 원인이 돼서 새로운 것이 생겨나고 또 그것이 사라지면서 새로운 것이 생겨나가지고 사건의 흐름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비유가 타는 등불입니다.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등불이 탄다면 저녁에 타는 등불은 아침에 켠 등불과는 다릅니다. 아침에 등불은 그 등을 켜는 기름이 타서 없어졌지요. 그렇지만 그것이 없어지면서 새로운 기름이 나서 또 타고 또 가서 인과로 연결됐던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인연 따라 생겨난 명색을 보통 우리가 어린아이라 한다면 어떤 사람은 전생에서 온 것이라고 말하는데, 그래서 힌두교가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나 어떠한 존재나 생명도 전생으로 옮겨온 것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태아는 그냥 불쑥 태어났냐면 그런 것이 아니고 전생에 어떤 것이 원인이 돼가지고 그것이 사라지면서 하나의 결과로서 생겨났다고 하는 건데, 이게 바로 연기이치입니다. 연기법에 의하면은 모든 것은 이와 같이 어떤 인과로 엮인 사건의 흐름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교를 좋아하는 학자들도 보통 업과 윤회를 무시하지만 업과 윤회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자신의 선정을 통해서 검증한 삶의 두 가지 측면입니다. 그러니까 삶과 죽음은 존재적인 개념에서 온 겁니다. 세상에 어떤 실체가 있는 것이 있고 그 실체가 사건을 일으킨다고 생각하는 것이 존재론적 사고라면 불교에서는 그렇게 보지 않고 사건의 흐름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삶과 죽음은 이분적으로 나눌 수 있는 개념이 아니고 깨었다 자다가 깨었다 하는 것처럼 연속되는 개념으로 보는 것이 바로 불교 연기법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은 6가지 신통력을 말씀하셨는데 신족통, 천이통, 타심통, 숙명통, 천안통, 누진통 중에서 전생을 보는 혜안을 숙명통이라고 해서 이 숙명통을 통해서 이 업과 윤회를 볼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도 사상의 업설을 이제 요약 정리해 보죠. 먼저 인도 사상의 업설은 우파니샤드 때에 나오는데, 우파니샤드 때에서 뭐라냐면 자아는, 그러니까 아트만이죠. 그러니까 불교에는 없어요. 근데 자아는 행위자이며 따르는 결과의 수혜자이다. 업은 상주불멸의 자아의 행위며 그 경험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불변의 자아가 한 행위가 바로 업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고락은 자기가 지어서 자기가 받는 것으로 여기에 자아가 아닌 다른 요소는 없습니다. 외부적인 요소라든가 이런 것 없이 전적으로 내 책임이다 이런 뜻입니다.
요즘이 불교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 있는데, 불교도 자업자득을 말합니다. 내가 지은 것은 내가 뿌린 씨를 내가 거둔다 하지만은, 그렇지만은 외부 요인과 자기 자신의 연기적 관계에 의해서 일어난다고 보기 때문에 외부 요인을 완전히 무시하지는 않습니다. 자이나교는 업은 움직일 수 없는 법입니다. 그리고 업은 개인의 책임이고, 일단 지은 업이 있게 되면 이것은 자신의 능력으로 조정할 수 없는 것이 됩니다. 즉 인간이 바꿀 수 없는 외적 힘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교도 업의 힘을 중요시하지만 자신의 의지와 노력으로 업을 바꿀 수 있다고 봅니다. 여기서도 밀린다 팡아에 나오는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돌멩이는 아무리 작아도 가라앉습니다. 그렇지만 큰 바위를 할지라도 배에 실으면 가라앉지 않습니다. 이걸 비유로 들어서 돌멩이와 바위가 업의 그 인이고 선업이 바로 배다. 그러니까 과거에 나쁜 짓을 많이 해서 그냥 나쁜 결과를 얻을 수밖에 없다 하지만, 지금 내가 꾸준히 선업을 닦으면 배와 같아서 그 업이, 돌과 같은 업이 가라앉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다음에 아비지카 학파에서는 유물론자인데 상주하는 자아란 없고 업을 부정합니다. 어떤 형태건 도덕적 책임도 거부합니다. 모든 것이 우연히 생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경험하는 고락이란 물질의 자성이 생기는 거다. 그 외부 환경이나 물질이 그렇게 돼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체가 자아가 아닌 다른 요인이 생기는 거니까 모든 것이 프로그램된 기계가 작동하는 것처럼 인간의 운명이라는 건 그런 식으로 외부적인 조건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원론적 유물론인 뇌신경과학이 옳다면 인간이 하는 모든 일은 뇌가 결정하는 것이 됩니다. 이게 바로 아비지카 유물론자의 생각과 같은 건데, 자, 모든 것이 나와 관계없는 물질이 내가 하는 행동이며 모든 걸 결정한다면 과연 인간이 도덕적 책임을 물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해봐야 되지요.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드리겠습니다. 어떤 몽유병 환자 얘기인데 이거 실제 사건입니다. 케네스 팍이라는 카나다 사람이에요. 케네스 팍은 꿈속에서 평소에 친부모처럼 따르던 장모를 죽였는데 꿈속에서 혼잡하고 신호등이 있는 23km의 거리를 정상적으로 자다가 깨가지고 몽유병 환자니까 23km의 거리를 신호등도 다 보면서 운전하고 정확하게 처가까지 갔어요. 그리고 처가 앞에 가서 내려서 열쇠로 문을 잠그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상하죠? 멀쩡한 거지까지 보면은. 그런데 꿈속에서 자기 장모와 자기를 죽입니다. 근데 우리 잠들가는 의식했을 때 우리 마음은 무엇을 하고 있는 겁니까?
보통 꿈은 무의식이 지배하는 세계입니다. 보통 사람은 꿈은 현실과 관계없는 걸 여기는데 몽유병 환자의 꿈은 꿈속의 사건이 바로 현실 사건인 겁니다. 일상적인 삶도 사실은 무의식 영향을 크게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못 느끼지만은 사실은 내가 일상적에서 사는 삶이 무의식 영향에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잠은 삶에서 단절된 순간이 아닙니다. 그리고 무의식은 또 의식과 단절된 마음도 아닙니다. 단지 무의식 영향을 우리가 모르고 있을 뿐이죠. 그리고 수련을 통해서 꿈속에서 꿈을 꾼다는 사실을 알 수도 있고 꿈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이건 티베트 불교에서는 이런 훈련도 시키는데 지금은 과학적으로도 거의 밝혀졌죠. 소위 루시드 드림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훈련을 통해서 꿈을 통제할 수가 있습니다. 만일 두뇌 상태가 그대로 마음 상태라면 사람의 성격과 생각, 행동을 결정하는 것은 물질이 결정한 겁니다. 아비지카의 이론과 마찬가지죠. 그렇다면 두뇌가 결정한 것을 왜 내가 책임져야 됩니까? 신경과학자는 이 물음에 대해서 보통 두뇌가 마음이라는 것과 다시 자기들 주장하는 거죠. 그것과 윤리는 차원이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삶과 자아와의 도덕적인 행동은 두뇌의 핑계를 댈 것이 아니라 자신이 책임져야 된다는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뭐가 이상하냐면 물질 이론을 주장하면서 윤리 문제는 물질과 정신 이원론을 설명하니까 이거는 일관성이 없죠. 바로 여기서 유물론의 어떤 한계를 갖는다고 봐야 되죠. 그러니까 케네스 박은 꿈속에서 끔찍한 사건을 저질렀지만 혼잡하고 신호등이 있는 23km 거리를 정상적으로 달려서 자기 장모와 장인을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꿈속의 사건은 정말 케네스 박의 마음과 관계없이 우연히 일어난 걸까? 여기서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케네스 박은 재판받아서 무죄로 선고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도 모르면서 두뇌가 한 거니까. 근데 불교업설은 달리 설명합니다. 뭐라 하냐면은 신구의 삼업, 세 가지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지은 것이 삼업이죠. 이것이야말로 자신의 것. 그는 그것을 가지고 가네. 그림자가 몸에 붙어 다니듯 그것이 그를 따라다닌다네. 공덕이야말로 저 세상에서 중생의 의지처가 되네. 이거는 쌍유따니까야 3품 20번째 강의에서 나온 건데 이게 바로 불교의 업설이에요. 이것만 놓고 본다면 힌두교의 업과 뭐 별 차이가 없어 보이죠. 그러나 그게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은 내가 깜마라고 부르는 것은 바로 그 카르마죠. 니까야니까 빨리어로 썼기 때문에 빨리어는 카르마라는 걸 깜마라는 거죠. 내가 깜마라고 부르는 것은 의도이다. 생각인 거죠. 의도를 통해서 사람은 신구의를 통해 업을 짓게 된다. 마음속에서 그렇게 해야겠다고 생각하고서 그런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의도적으로 한 행동인 업의 주인이고 상속자이며 업은 그가 태어난 모태이자 친구이며 피난처이기도 하다. 그들이 짓는 업이 선업이든 악업이든 그들은 그 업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가 지은 업의 소유자이고 상속자이며 업은 그가 태어난 모태이자 친구이며 피난처이기도 하다. 따라서 업이 사람들을 높거나 낮게 구별짓는다. 이까지 보면은, 요까지만 말하면은 내 의도라는 말 빼놓고는 전부 힌두교의 업과 비슷하지요. 그러니까 업은 의도적인 행위를 가리키고 불교 업설은 결정론이 아닙니다. 원인 없는 결과는 없으나 미래 결정된 결코 아니다. 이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밀린다 판야에 나오는 말, 업은 돌멩이가 같지만 선업에 의해서 배가 받치듯이 받칠 수 있다 그랬죠. 따라서 결정론이 아닌 거죠. 결정론이라도 수행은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겁니다. 그렇게 되게 돼 있는데 뭘 수행을 합니까? 근데 불교는 인간의 자유의지와 자유를 강조한 종교입니다. 수행을 통해서 그 업을 무효화시키거나 아니면 그 효과가 약하게 만들 수 있다는 그런 건데, 부처님은 숙작인론, 무인무연론, 존유하작설을 다 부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숙작인론이란 말은 한 번 지어놓은 업은 영원히 나를 매어서 결정론적으로 내 운명을 만든다는 뜻이고, 무인무연론은 아까 유물라대처럼 사실 뭐 우연히 사건이 그렇게 일어나서 됐을 뿐이지 뭐 내 책임 없다 이런 거고, 존유하작설은 신이 내 운명을 이렇게 하도록 정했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이 세 가지 설은 모두 사실이라면 수행할 필요가 없죠. 그렇게 되도록 되게 돼 있는 걸 돼 있으니까. 근데 수행 안 해도 수행 안 하도록 되게 돼 있는 거고, 수행을 하더라도 수행을 하도록 해서 되는 거니까 나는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살기만 될 겁니다. 연기법의 세계에서는 과거라 해서 변하지 않고 영구적으로 갇혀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과거도 현재와 사고정을 통해서 변하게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힘으로 과거를 능동적으로 재조직할 수 있다는 것이 불교의 업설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그 밀린다 판야에서 돌멩이와 배로 가지고 업인과 업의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비유됐습니다만, 아예 중아함경에는 염유경이라 그래서 부처님 직접 그 업의 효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살펴본 것입니다. 사람은 지은 바 업에 따라 갚음을 받는다. 요까지 말하면은 힌두교 업과 똑같아요. 아비지카의 업과 같고, 왜냐면 지은 바 따라 업을 받으니까. 근데 악행을 하면 반드시 그 벌을 받는다. 그까지는 힌두교나 자이나교나 비슷한데, 그러나 몸과 마음을 닦고 지혜를 닦아 선행을 하고 청정한 삶을 살면 과거의 진업이 이 사람의 큰 힘을 발휘 못한다. 그 비유를 들기는 한양주의 소금일지라도 찻잔에 넣은 소금과 갠지스강에 넣은 소금의 효과는 다르다. 그렇죠? 근데 한 줌의 소금은 내가 지은 업이에요. 그건 변하지 않아요. 그건 쭉 따라와요. 오는데 내가 마음이 조금 해가지고 찻잔만 하면은 거기다 소금을 넣으면 무진 짜겠죠. 근데 내 마음이 갠지스강이 넓으면은 그 소금의 맛이 없어지겠죠. 그렇게 해서 과거에 지은 업은 나를 따라오긴 하지만 그 효과는 내 마음의 크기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런 뜻이니까 아까 미린다 팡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내용이라고 봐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강의에서 이제 마치고요. 제3부 제4번째 강의에서 질문을 한 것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질문자는 레오노라 1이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대로 그분이 질문한 거는 읽어드릴 텐데, 수행에 관심이 있어 질문드립니다. 수행 방법에는 사마타, 위빠사나, 염불, 티베트의 각종 수련법, 단전호흡, 도교 수련법 등 여러 수행법이 있습니다. 저는 초심자인데 수행 방법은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고견 한 말씀 또는 참고할 만한 유튜브 동영상이 있다면 링크 부탁드립니다. 그다음 인물 인터뷰에서 용서를 강조하시는 동영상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일반인들이 법구경의 가르침에 따라 무리하게 남을 용서하기 위해 다른 사람의 부당한 행동을 참다 보면 심리적 트라우마를 견딜 수 없게 되어 신경정신과에 가야 합니다. 법구경 가르침대로 과연 참는 것만이 능사일까요? 일정 수준에서 같이 맞대응을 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적합한 방법이 아닐까요? 돌이킬 수 없는 큰 일을 당해서 보복을 하는 것이 무의미하거나 불가능한 경우라면 참을 수밖에 없겠지만, 상대가 부당한 행동을 할 경우 본때를 보여서 다시는 그러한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상대를 계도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용서 또는 인욕 수행을 한다고 해서 그저 참고만 있으면 상대의 부당한 행동을 용인해 주게 되어 상대의 부당한 행동은 반복되어서 상대는 계속 악업을 쌓게 되고 이는 나와의 악연으로까지 발전하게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서 교수님이 고견 한 말씀 또는 참고할 만한 유튜브 동영상이 있다면 링크 부탁드립니다. 좋은 질문이죠. 두 번째 질문은 더군다나 정신과 의사들이 많이 다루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1번 질문에 대한 답변하죠. 질문자의 말씀하신 대로 수행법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이 모든 수행법은 어떤 선지식이 특별히 깨닫거나 효과를 체험하고 개발한 것으로서 모두 동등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 봅니다. 수행법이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위빠사나를 하지만 남방의 지금 미얀마에서 말하는 위빠사나만 하더라도 20가지가 넘습니다. 그 수많은 수행법을 다 해보고 고를 수는 없죠. 인연 닿는 대로 몇 가지 수행법이 있으면은 호기심 때문에 그 수행법을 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불교도라면은 제일 먼저 절에 가면 스님들이 지도해 주는 것이 간화선일 겁니다. 그럼 간화선 해보는 거죠. 그 다음에 만일 운동에 흥미 있는 사람이면 국선도에 가보면 국선도의 수행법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요즘 초기 불교라고 해서 남방 상좌부 불교를 공부한 스님들이 위빠사나 지도를 한 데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있는 이 함양 근처에 진안 담마 코리아도 거기서 위빠사나를 가르칩니다. 그러면 그런데 인연 닿는 대로 가보는 거예요. 몇 개를 해본다면은 자신에게 맞는 것이 있습니다. 그걸 골라서 하면 돼요. 한 번 골라서 이제 수행을 했다면 그 다음부터 왔다 갔다 바꾸면은 효과가 없겠죠. 그냥 수행은 꾸준히 하는 거니까. 그래서 몇 개 해보고 또 번갈아 가면서 또 뭐 한 달이나 1년이나 2, 3년 해보다 수행은 평생 하는 거니까. 그러다가 한 2, 3년 그런 식으로 해보다가 아, 나한테 제일 맞는 것은 이거구나 하면 그 다음부터 흔들리지 말고 그걸 하면 된다고 보면 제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무지를 부수는 것은 망치로 벽을 부수는 것에 비유할 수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같은 자리를 계속 망치로 했지만 언젠가는 부서지게 마련인데 여기 한번 치고 저기 한번 치고 하면 안 부서져요. 100만 번 쳐도 안 부서져요. 그래서 옛날 선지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늙은 쥐가 괴를 쏠도, 늙은 쥐에 힘도 없어요. 그렇지만은 다 괴를 계속 쏘는 거죠. 그 다음에 암탉이 알을 품다. 암탉은 밥도 안 먹고 알을 품다. 그래서 이것도 한 가지 여기서는 화두라 그랬는데 어느 수행법 하나 잡았으면 그 다음부터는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하라는 뜻입니다. 이번엔 2분 질문에 대한 답변인데, 내 인격이나 나의 그릇에 의해서 참을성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내가 참을 수 있는 데까지 참는 건 좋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병이 되도록 참는 것은 수행법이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아까 질문자가 말씀드린 대로 내가 화병이 나기도 하고 또 상대방이 계속 나쁜 짓 하게 만드니까 안 되죠.
그럴 때는 적당한 어떤 선에서 화를 내세요. 근데 화를 내는데 여기 요령이 있습니다. 우리 보통 사람들이니까 내 생각에는 저 친구가 100이라는 잘못을 저질렀으니까 100만큼 화를 내겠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거는 내가 분노에서 나온 어떤 과대평가입니다. 한 70 정도만 내는 겁니다. 근데 70 정도 낼 때도 그냥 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화를 내고 있다는 사실을 먼저 알아야 돼요. 내가 저 친구한테 지금 화를 막 내고 있구나 하고 알고, 그런데 내가 그냥 참으면은 나도 병들고 저 친구는 아플 테니까 내가 화를 내야지. 이렇게 하고 화를 내면서도 화를 낼 때, 아, 내가 지금 화를 내고 있구나 하는 사실을 알면서 화를 내는 것이 수행법입니다. 그걸 불교에서는 그 팔종에서 정념이라고 그러는데, 사실 그 사띠를 번역한 말이거든요. 그 사띠라고 하는 거죠. 사띠는 내가 하는 일을 알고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무심코 화를 내고, 예를 들어서 옛날, 요즘은 그런 일이 별로 없습니다. 부부싸움 할 때 그냥 그릇도 깨고 막 그냥 싸운 적이 많았습니다. 그럴 때 그릇 깨고 할 때는 정신을 했거든요. 근데 그러지 말고 그때 그릇을 깨더라도, 화가 깨더라도 내가 지금 상대방이 잘못을 참을 수 없어서 화를 내게 했으니까 이 그릇 하나는 깰 만한 가치가 있다면서 그릇을 깨되 내가 그릇을 깨고 있구나 하고 알면서 깨는 거예요. 몇 번 그러다 보면은, 아, 내가 부질없는 짓, 그냥 그렇지 않아도 될 걸 괜히 그랬구나 하는 걸 알게 되면서 화가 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예를 들 때는 담배 피우는 경우를 많이 드는데, 담배 피우면 몸에 나쁘다는 거 다 알죠. 그래서 피우고 싶거든요. 근데 억지로 참으면은 질문자가 말한 것처럼 금단 증상이 일어나가지고 잘 안 끊어져요. 또 더 피우게 되죠. 그럴 때 담배를 피우는 내 모습을 보면서 내가 어리석어서 피운다는 걸 깨닫게 되면 그때는 담배 피우고 싶은 마음도 같이 사라져요. 그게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정념수행, 사띠 수행법입니다. 그러니까 화를 내면서 화를 내는 줄 모르고 화를 내면 그것은 우리의 아뢰야식을 진심으로 가득 차게 훈습하는 것이라서 마음 공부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더욱 진심으로 가득 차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서 화를 낸다는 사실을 알고 화를 내면 어느 순간부터 화난 마음이 사라지게 될 겁니다. 이게 질문에 대한 저희 답변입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제4강에서 영매의 능력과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